대형 수송함 사업 경항모 아닌 중형 항모급으로 변경 필요. 우리 군이 이십만 삼백십삼 년 전력화를 목표로 경항공모함급 대형 수송함 사업을 진행하고 있지만 주변국 전력 등을 비교할 때 전력상 중형 항공모함급은 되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됐다. 경항모급의 대형 수송함은 계획상 공격 헬기 스물네 대 이상, 기동 헬기 열두 대 이상, 수직이 착륙 전 투기 열여섯 대 이상 등이 탑재될 예정이다. 사실상 상륙함 겸 항공모함으로서의 능력을 구비한다는 의미다. 그러나 갑판의 길이가 이백사십 미터로 짧아 단거리 이륙 및 수직이 착륙기 외에는 기동이 불가능하다. 다목적성 측면에서 전술적 제한 사항이 우려된다는 것이다. 국회 국방위원회 소속 최재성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십 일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대형 수송함 계획을 확정할 당시 수행한 연구용역 자료의 두 가지 안이 검토됐다. 십만 톤급 중형 항모와 삼만 톤급 경항모로 중형 항모 획득 내성 비용은 오조 사천억 원, 경항모 획득 비용은 삼조 천억 원 수준이다. 획득 비용과 획득 기간 등을 종합해 최종 경항모로 결정됐다. 그러나 현재 동북아 주요국의 군비 확장 속도를 감안하면 이천십삼 년 미래 전장의 모습은 지금과 확연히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게 최 의원 지적이다. 따라서 수직이 착륙만이 아니라 미 해군이 운용하는 함재기인 에프 삼십오 씨 등 통상 이착륙 전투기도 운용이 가능하도록 계획을 변경 검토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최 의원은 중국의 경우 만재 배수량 육만 톤급의 랴오닝을 비롯해 만재 배수량 육만 칠천 톤의 산동함을 운용 중인데 이들 모두 활주로 길이를 삼백 미터 이상 구현해 통상 이착륙 전투기를 운용 가능하게 하고 있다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항공모함이 가진 강력한 전쟁 억제 기능과 분쟁 해역에 대한 제공권 확보 등의 전술적 이점을 극대화해야 한다며 중형 항모 급능력을 갖추도록 계획 변경을 검토해야 한다고 말했다. 현대중 차세대 군대형 수송함 개념 설계 수주 수직이 착륙 전투기 탑재 가능한 대형 수송함 아시아의 개념 설계 착수. 이달 중 착수회의 시작 이천이십 년 하반기 해군에 납품 예정. 현대중공업이 차세대 대형 수송함 개념 설계에 나선다. 현대중공업은 최근 해군본부와 대형 수송함 아리아의 개념 설계 기술 지원 연구 용역 사업 계약을 체결했다고 십육 일 밝혔다. 삼조감 저수지로 이어질지 관심 개념 설계 사업은 함정의 운용 개념과 작전 운용 성능을 정립하기 위해 함정의 개략적인 특성을 결정하는 사업이다. 이 개념 설계 결과에 따라 대형 수송함 아이라인에 적용되는 성능 기술 등에 대한 요구사항 및 획득 방안이 결정되고 추후 실제 건조 사업이 진행된다. 대형 수송함 아이라인은 기존 해군이 운영하던 대형 수송함인 독도함 및 마라도함과 달리 전투기 수직이 착륙이 가능하도록 갑판을 특수 재질로 하는 등 다목적 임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된다.
현대중공업은 이달 중으로 대형 수송함 아이아이의 개념 설계 착수회의를 시작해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해군에 납품할 예정이다. 앞서 국방부는 지난 팔월 단거리 이착륙 전투기 탑재가 가능한 다목적 대형 수송함 국내 건조 계획을 담은 이천이십에서 이천십사 국방중기 계획을 발표했다. 남상훈 현대중공업 수선사업부 본부장은 이 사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해 대형 수송함 아이아이 건조를 위한 청사진을 대한민국 해군과 함께 그려가겠다며 첨단 기술 기반의 해양 광군 건설에 일조할 것이라고 말했다. 앞서 현대중공업은 방위사업청과 차세대 이지스함인 광개토 쓰리 배치 투의 상세 설계 및 건조 계약도 체결했다. 이탈리아 카보우르급 항공모함을 벤치마킹한 사만 톤급 한국형 항공모함 조감도가 이십오일 처음 공개됐다. 현대중공업은 이십이에서 이십오일 세계 백이십이 개국 백육십 개 해양방위산업체가 참여한 가운데 부산 벡스코에 열린 이천십오 국제해양방위산업전의 설계를 진행 중인 한국형 경항모 컴퓨터 그래픽 설계 조감도를 공개했다. 현대중공업은 해군본부와 지난 십육일 대형 수송함이 개념 설계 기술 지원 연구 용역 사업 계약을 체결했다. 현대중공업은 이달 중 개념 설계 착수회의를 시작해 내년 하반기쯤 설계안을 완성해 해군에 납품할 계획이다. 현대중공업은 사만 톤급 경항모와 함께 칠만 톤급 중형 항모 설계도 함께 하고 있다. 해군은 현대중공업이 납품한 두 가지 설계안 중 하나를 최종 설계안으로 확정한다. 이번에 선보인 경항모 조감도는 만재 배수량 사만 천오백 톤 수직이 착륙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 십일 오 스프리 등 수직이 착륙 헬기 여덟 대가 착륙할 수 있고 승조원 칠만 이십 명 길이 이백삼십구 미터에 이른다. 건조 비용은 약 삼조 천억 원. 안승범 디펜스 타임스 대표는 이십오일 조감도는 선체 모형이 이탈리아 다목적 항모인 삼만 톤급 카보우르급 항모를 벤치마크한 것으로 보인다며 또 다른 설계안인 칠만 톤급 중형 항모는 영국의 퀸 엘리자베스급을 벤치마킹하기 위해 영국 조선 기술진과 협력하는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했다. 안 대표는 일본 역시 이즈모급 경항모 후속으로 우리와 마찬가지로 영국 또는 이탈리아 항모를 벤치마킹하고 있다고 밝혔다. 퀸 엘리자베스급 중형 항모는 만재 배수량 칠만 천사백 톤 길이 이백구십팔 승조원 십삼만 사십 약 다섯 정 삼십이의 회전이 항공기였을 때 이착륙이 가능하도록 설계될 예정이다. 비용은 오조 사천억 원. 방사청은 경항모 설계와 핵심 기술 개발을 위해 이천이십 년도 예산에 이천칠백이억 원을 반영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
해군은 오는 이천이십일 년 최종안을 확정 이천십육 년부터 건조에 착수해 이천삼십삼 년까지 전력화할 계획이다. 정재성 기자 이만 삼백삼 년 전력화를 목표로 도입 예정인 사만 톤급 경항모 대신 십만 톤급 중항모로 계획을 변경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다. 중국과 일본 등 주변국 전략과 비교할 때 사만 톤급 경항모는 다목적성 측면에서 전술적 제한 사항이 우려된다는 것이다. 국회 국방위원회 소속 민주당 최재성 의원이 해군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대형 수송함 도입 당시 칠만 톤급 중항모와 사만 톤급 경항모 두 가지 안이 검토됐다. 비용이나 획득 기간 등을 감안해 최종 결정에서는 경항모가 낙점됐다. 경항모는 만재 배수량 사만 천오백 톤으로 승조원 칠백이십 명을 수용하고 기동헬기 열두 대, 수직이 착륙 전투기 열여섯 대 이상을 각각 탑재할 수 있다. 예상 획득 비용은 삼조 천억 원이다. 문제는 경항모의 경우 활주로가 이백사십 노 활주로가 짧아 단거리 이륙이나 수직이 착륙기 외에 기동이 불가능하여 다목적성 측면에서 제약사항이 크다는 점이다. 이미 중국은 육만 톤급 이상의 대중 항모를 운영하는 중이다. 무엇보다 동아시아 주요국의 군비 확장 속도를 감안하면 이십만 삼천삼십삼 년에는 경쟁이 더욱 치열하게 전개될 가능성이 크다. 따라서 칠만 톤급 중형 항모 도입으로 계획 변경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게 최재성 의원의 주장이다. 중형 항모는 천사백사십 명의 승조원을 수용할 수 있고 고정익 항공기만 서른두 대까지 탑재할 수 있다. 더구나 갑판의 길이가 삼백 미터로 늘어나 통상 이착륙 전투기도 운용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 최 의원은 항공모함이 가진 강력한 전쟁 억제 기능과 분쟁 해역에 대한 제공권 확보 등의 전술적 이점을 극대화해야 한다며 중형 항모급 능력을 갖추도록 계획 변경을 검토해야 한다고 말했다. 아울러 최 의원은 원자력 추진 잠수함 도입 필요성도 제기했다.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잠항 시간이 비약적으로 늘어 현재 해군이 운영하고 있는 디젤 잠수함보다 다양한 작전 수행이 가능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다. 문재인 정부 초기 추진 논의가 잠시 있었지만 현재는 중단된 것으로 알려진다. 최 의원은 한미 원자력 협정이나 국제사회와의 협의, 국민적 공감대 등은 정치권과 외교적 노력이 필요한 사안으로 별도의 노력이 필요한 사안이라면서 해군은 면밀한 검토를 통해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원활한 운용에 대한 준비를 갖춰야 한다고 말했다. 이는 다양한 전략무기 체계 도입으로 자주국방을 이루겠다는 문재인 정부의 방침과 일맥상통한다. 아울러 미국 무기 구매를 통해 한미 간 무역 불균형을 해소 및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의 통상 압박을 회피할 수 있는 이점도 있다. 실제 트럼프 대통령은 한미 정상회담 때마다 한국의 무기 구매에 대해 사의를 표해왔다.
이십삼 일 한미 정상회담 당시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이 우리 군사 장비를 굉장히 많이 구매하고 있는 큰 고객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될 것 같다고 언급했었다. 이와 관련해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일 일 국군의 날 기념사에서 더 강력하고 정확한 미사일 방어체계 신형 잠수함과 경함무극 상륙함 군사위성을 비롯한 최첨단 방위체계로 우리 군은 어떠한 잠재적 안보 위협에도 주도적으로 대응하게 될 것이라고 강조한 바 있다. 삼만 톤급 한국형 경항공모함 성능은 어느 정도일까? 군 당국이 한국형 경항공모함 제작에 시동을 걸었다. 국방부가 지난달 이십구 일 발표한 내년도 국방예산 편성안에는 경항모 건조를 위한 핵심 기술 개발비 이천칠백일억 원이 반영됐다. 국방부는 앞서 이천이십에서 이천십사 년 국방중기 계획을 통해 단거리 이착륙 전투기를 탑재할 수 있는 다목적 대형 수송함의 국내 건조를 위해 내년부터 선행 연구와 개념 설계에 착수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다. 삼만 톤급 경항모 성능은 어느 정도일까? 다목적 대형 수송함은 사실상 국내 최초의 경항공모함이다. 국방부는 연구개발과 설계 등의 절차를 거쳐 이천삼십 년대 초까지 해군에 배치한다는 방침을 세운 것으로 알려졌다. 해군은 독도함에 이어 지난해 오월 진수한 마라도함 등 대형 수송함 두 척을 보유하고 있다. 경항공모함은 선발함에 속하지만 일본함과 구조와 운용 방식 등이 완전히 다르고 배수량도 두 배에 달하는 삼만 톤급이어서 경항모로 분류된다. 삼만 톤급 한국형 경항공모함 성능은 어느 정도일까? 머니투데이 삼만 톤급 한국형 경항공모함 성능은 어느 정도일까? 일반적으로 항공모함은 구만 톤급 이상을 대형 항모 사만에서 육만 톤급 중형 항모 그 아래를 경항모로 부른다. 운용 목적에 따라 상륙함이라고도 불리는데 삼만 톤급이면 기존 독도함과 마라도함의 일 점 일 배에 달한다. 에프 삼십오가 스텔스 수직이 착륙기를 최대 십육 대 탑재할 수 있고 해병대 병력 삼천여 명 상륙장갑차 스무 대를 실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군과 조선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미국, 일본, 이탈리아 등이 운영하고 있거나 배치를 계획 중인 동급 함정을 참고하면 한국형 경항모의 실체를 보다 구체화할 수 있다. 배수량 일만 오천에서 삼만 톤급인 미국 스텔스 상륙함 뉴올리언스, 이탈리아 신형 상륙함 트리에스테, 일본 경항모 이즈모카다 등이 그것이다. 일본 요코스카 기지에 거점을 두고 있는 미 칠 함대 소속 뉴올리언스함은 이천십칠 년 한미 연합 상륙훈련에 참가했었다.